7646님이 원래민 미연 누나, 루카님, 남준봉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준봉님 작년 콘서트 잘 들었습니다.
네. 아, 네. 제가 특집으로 이틀 동안 그 DJ를 해가지고, 네, 되게 재밌었어요.
아, 네. 네.
네.
라이브로 듣고 싶으신 이 애청곡들 신청하시는데 이문세의 알 수 없는 인생, 최영준의 아마도 그건, 안치환의 내가 만일, 최호섭의 세월이 가면, 조덕배의 꿈에.
네. 네. <laughs> 야.
이야, 이거 뭐.
무조건 이 중에 한 곡 하란 이야기죠.
아, 그렇죠. 이 중에 한
그렇죠.
반드시 하란 이야기죠.
곡을 선곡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신 거고, 그다음에 6088님 라이브를 한 곡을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네. 한 곡 더요? 그럼 내가 만일 아까 그거 해볼까요, 그러면?
내가 만일.
네.
네, 내가 만일을 가면 오늘 그냥 다.
아까, 오늘 막 그냥, 그나마 좋은, 아는 곡이 있어서 다행이지.
아, 네네네.
에이.
내가 만일 그러면은 1절 정도 한번 가볼까요?
그렇습니까?
네네.
내가 만일,
키 몰라.
저희가 또 끝곡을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.
네, 내가 만일, 오케이.
내가 만일
아, 이거 가사가 또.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. 곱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으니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사랑하는 나의 사랑아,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, 이런 나의 마음을.
많은 분들이 지금 유튜브로 함께 하고 계신데요.
네.
벌써 끝이라고요? <laughs>